안녕하세요. 율율티비의 아유리와 오늘은 우리 같이 재주를 부려볼 건데요.
제일입니다.
한번 따라해 볼 수도 있지만 위험하면은 절대 마세요.
여러분, 제가 아유리가 저를 제발 하자고 많이 많이 부탁을 하면서 제가 용기 있게 해보셨거든요. 그래서 제가 용기를 가져서 모두 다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
좋아요도요. 자, 그러면 우리가 한
여기 쓰고요. 잠시만요. 이 의자를 살짝 치우겠습니다. 네, 그럼 한번 해보겠네요. 근데 책상 옮겨볼게요. 어, 움직여.
자, 그러면 재주를 부려보겠습니다. One, two, three, go! 탄탄 브이! 아! 제가 좀 어려운 해봐서 넘어졌어요.
그럼 제가 의자 쪽을 하고요.
죄송합니다.
여기 쪽을 하고 제가 여기 할게요.
자, one, two, One, two, three, 붐, 붐.
옆으로 좀 가야 돼요.
아, 잠깐만요. 자리가 너무 좁아요. 그래서 다시 좀 밀겠습니다. 오, 오, 우리 힘이 세군요.
빠밤, 빠밤. 근데 저 알카가 없어요.
저도입니다. 똑같은 말씀. 자, 그럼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One, two, three, go!
오, 했어요. 근데 저는 이렇게 다리 풀 거예요. 우리는 다리를 잡자. 그러면 이제 하이, 하이 해볼까요?
네.
네, 하나, 둘, 시작. 하이, 하이, 하이. 하늘 킥.
자, 그럼 우리 이걸 좀 해볼까요?
뭐요?
이걸. 자, 와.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왜요? 하자요.
싫어요.
하자요.
싫어요.
하자요.
싫어요.
하자요. 구독 많이 받게 하자요.
알았어요.
자, one, two, three.
네, 진짜.
자, 그럼 다시 뿜, 뿜, 뿜.
이 정도는 돼야죠.
오, 우. 그럼 이 정도 돼야죠. <laughs> 저는 잘 못해요.
자, 내가 해볼게요.
저 피하는 건 잘하는데.
진짜요? 해보세요. 피하는 거.
그래, 시, 시작.
<laughs> 이어가면서 와! 이어가면서 맞았어요. <laughs> 아, 그리고 제가 요곡 요 비디를 끝나고 마지막에 제가 제일 스페셜 해볼 거예요. 그럼 일단 또 이제 스페셜 하기 전에 우리가 쌍둥이가 우정이 되는지 한번 해볼까요?
네. 우정 테스트. 우정 우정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제가 때리면 돼요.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저 가짜 비행하겠습니다. 어디요?
예!
다섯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 어, 우장이 안 되었다. 진짜 쌍둥이 점수가
괜찮아요, 제가. 다시. 어, 의장이다. 실수를 놓치면 의장이 됩니다.
아니요.
자, 그럼 일단 누가? 자, 들어보세요. 저를 들어보세요.
네, 간다. 하나, 둘,
제가 해볼게요. 저 들 수 있어요.
못 들 거예요.
들 수 있어요.
못 들어요.
졌어요.
못 들어요. 괜히 그런 말. 아! 얘가 세군요. 역시 여자는 쌤. <laughs> 자, 그럼 이제 스페셜 보여주겠습니다. One, two, three, three, go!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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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왜요, 왜요, 왜요?
아닐까요?
네. 자, 시, 시, 시작.
아, 잠시만요. 이렇게.
시, 시, 시작. One, two, three, go! Start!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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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하, 우리는 트윈!
Go!
우리는
예! 예! 친구, 우자, 우자.
우리는 최초의 트윈! 세상을 둘러보아 쌍둥이를 찾았지. 바로 너, 바로 너, 나의 쌍둥이. 아, 나는 너무 아파 울었지.
그래도 우리는 서로 같이 있어. 랄랄라, 랄랄라. 우리 모두 함께 하자. 랄랄라, 랄랄라. 음, 음, 야.
그러면 어부바 해볼게요. 그러면 여러분 빠이빠이 하자요.
다시 공격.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바이.